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네, 저 멀리서 풍차가 보이네요. 이거 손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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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손쳐. 나 떨어져, 나 떨어져. 우와. 건데, 어우, 풍차가 이렇게 높은데 올라와서 했는데도 안 나오, 잘 안 나온다. 저 멀리 보이는 게 이게 바로 풍차예요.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권사님, 우산 가져와요. 우산 가져와. 모기가 자꾸 나한테 달라붙어. 그 우산 가지고 모기 좀, 나 모기 좀, 나 치마 입었으니까 바지 입어야 되는데 치마 입으니까 모기가 자꾸 붙네. 모기 좀 쫓아주셔요. 말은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장로님도 말하지 말고 집사님도 가만히 계셔. 원컨대 시끄러. 살살 소리 안 나게. 이거 봐, 이거 봐. 모기가 자꾸 붙잖아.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집사님 얼굴 나오는 거 싫다며. 동영상 찍는 거 싫다며. 이렇게 살짝 살짝. 너무 세게 안 해도 돼. 원컨대 주께서 내게 복에 복을 더하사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붙드사 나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을. 시끄러 시끄러 살살해. 가득히 채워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 주님의 힘으로 채우소서. 오, 이 행복 주님이 주신 것, 오, 이 기쁨 예수님이 주신 것, 오, 이 자연 여호와가 주신 것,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불쌍한 자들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이에요. 시편 말씀에 보면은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그랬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가장 불쌍하고, 이들보다 더 불쌍한 것은 목사인데 지옥 가는 것들, 목사인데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여서 지옥 가는 것들, 죄만 짓고 범죄만 저지르고 육신의 쾌락으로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거는 그러한 개 목사들, 쓰레기 목사는 더 불쌍하지요. 가장 행복한 삶, 가장 가치 있는 삶, 가장 보람 있는 삶, 성경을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지키는 거. 성경 많이 알면 뭐해? 지키지 않는데, 행함이 없는데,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돼진 믿음, 되졌다고. 성경 많이 아는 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 말씀, 내가 알고 있는 만큼 내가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복종하고 순복하는지 더 중요해, 더 중요해. 성경 많이 아는 것보다 내가 성경을 알고 있는 만큼 지키고 행하고 살아있는 믿음, 내 영이 살아있어. 그거보다 중요한 거 없어요. 아, 영천에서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우리 영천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들, 의성에서 목, 목사, 목회하시는 목사님들 얼마나 얼마나 온유하시고 얼마나 얼마나 사랑이 많으시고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넓으시고 얼마나 따뜻하신지. 그저 한 영혼 사랑하는 것밖에 몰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분들. 너네들 나 조조조조 쫓아오지 말라고 그랬지. 아 정말. 우리 장 목사님도 저쪽에 가 있어. 자꾸 나만 따라다니지 말고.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해낮고 낮은 땅 위에 제법만 영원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로 삼으시고 죄 용서하.